그래서 헌쇼 하실 분?
아, 저 대한제국이라 바쁨.
그래서 헌쇼 하실 분?
이거 조금만 하고
무다구치 렌냐 구해야 돼서 바쁨.
그래서 헌쇼 하실 분?
삼십 분만 있다가.
그래서 헌쇼 하실 분?
아, 저는, 저는 만주국이랑 일본 족쳐야 돼서 시간 좀 걸릴 듯함.
그래서 헌쇼 하실 분?
아, 할 건데 삼십 분만 있다가.
지금은,
헌쇼.
지금은 바로 안 될 것 같음.
헌쇼.
에이,
헌쇼. 그래서 헌쇼 하실 분?
아, 잘못 찍었다.
에그.
이크, 에크.
다 나랑은 안 놀아줘.
아, 지금은 하고 있는 게임이 있잖아.
이제 어 다들 할 거 생겼다고 이제 나랑 안 놀아줘 이제.
기다려, 저장했음. 감. 헌트, 쇼, 다운.
먼저 가 있으세요.